우리 딸이 시장 가서 막.
근데 우리가 문제가 아니라 네가
저희 고기랑
그래요. 뭐, 뭐, 짓지 마나 마나 뭐 그거는 어쩔 수 없지만.
고맙습니다. 못 가겠네?
왜 못 가?
어?
아직은 아니니까는 가는데.
응. 아이고, 네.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다음 주에도 병원 가야 돼. 뭐 안 해도 쉬든지 뭐 그건. 뭐, 짓지 마나 마나 뭐 그거는 어쩔 수 없지만.
고맙습니다.
그러니까.
저희 반반 하나랑요, 김치랑 두 개.
네, 예. 아니, 이렇게 해갖고 올려놨다가. 맛있어, 한번.
그러니까 재미가 지금
오토바이 아이 물건 못 넣고 오토바이 가지고
오더라는데요. 일요일 아침, 자, 저 토요일 저 아침에. 아니야, 아니야. 오늘 목요일 날 그냥 벨 눌러서 가셔. 괜찮아. 내가 전화해.
음.
예, 예, 알았어요.
또 오세요.
다급한가, 주인이 이제.
나도.
그러니까 약 성분이 금방 떨어져가지고 그 노인네들이 이걸 많이 걸린다잖아.
어, 아, 그래서 지금 빨리 더 맞추는가 보다, 삼 차를.
그래가 묻어놔. 약 효과가 금방 떨 그냥.
어.
어머, 그러더니 그게 밤에 돌아놓지도 못했다니까.
그러면 내일 오전에 나 준비를 테이프를 해.
아, 하나 더 주고. 죽어버리니까 모르잖아.
예, 어서오세요. 네.
나는 속에 있는 것도 안 사고. 아,
아이고, 이 어머나 싸죠. 이렇게 가봐야지. 큰 다발 나오면 비싸.
조금만 계셔? 예, 예, 딱 좋아요.